오늘은 진짜 편하다. 패션. 지친 사람의 어? 네가 이겼다, 연어마.
이거 비싼 거 아니야? <laughs> 조그만한데?
생콜라다, 생콜라.
이거 한 번에 다 먹어야 되잖아.
아니야.
캔이라서.
어? 왜 두 개 나왔지?
그래.
어. 예, 캔. 아, 드디어 구했습니다. 오토백스 먼저 갈까요?
거의 가는 길에 있더라고. 10시 오픈.
아. 혼다. 아씨. 홀리 쉣. 리버티 워크. 와, 씨. 자동차 용품은 못 참지. 간다, 간다. 아씨, 보이지가 않아. 와. 이건 비싸네.
근처에 있네.
응, 응. 바로 괜찮네. 아까 찍어보니까 3분이더라, 걸어서.
<laughs> 차보다 빠르게 더 걸어가는 게 근데.
응.
갑시다. 뭘 털어볼까? 여기서는 자, 여기서 뭐 먹을 거 있으면 사자.
먹을 거는 근데 그렇게 급할 게 많이 없긴 해서.
간단한 거 그냥. 응. 여기 냄새 똑같다, 한국이요. <laughs> 다이소 냄새가 똑같아.
근데 거의 다 대부분 100엔이지, 진짜. 이런 게 많잖아. 이런 캐릭터들 많거든.
아,
어, 그래서 많이 사가.
물티슈
어. 여기 육개장, 육개장.
육개장 맞죠?
와사비 판다. 아, 가격표가 없네?
어, 와사비. 그래, 거의 다 100엔이야.
아, 그래?
어, 다 100엔이야, 거의.
그러면 살만할 것 같은데, 이거 와사비? 100엔이면은? 근데 그 맛이 그 맛일까, 이거 튜브인데. <laughs> 아, 기마쇼. 닭.
아, 이게 먼저네.
아, 이게 생기게 좀 달라요, 근데.
맞죠?
좀 홀쭉해요, 옆으로. 여기 머리가.
이거는 차에는 붙일 데가 없잖아요.
아닌가요? 와이퍼.
어,
와이퍼에다 하더라고, 애들. 그 와이퍼에다 하면 맨날 그 떨어져요, 이거. 너무 세가지고, 차가.
아,
어? 자, flex를 한번.
얘는 뭐가 다르지?
어?
아, 이거는 자석이네.
사실 비싸요.
자석.
얼마지? 이건가?
그건 아닌 것 같아. 얘가 더 비싸게 돼 있는데?
스미마셍 하고 이렇게 해서.
어?
자석도 100엔.
잠깐만, 잠깐만. 그러면?
그러니까 뭐, 다른 거 가격 안 적혀 있으면 다 100엔인 걸로 알고 있어.
아니, 그 오토백스에 가니까 자석이
아, 특별히 안 적혀 있어요.
응.
비싸더라고.
아, 그래?
구독자 이벤트.
몇 개를 사는 거야?
제가 3개 살려고 하니까 안 된다고 다 살 거라 해가지고 제가 3개 빼봤어.
예. 그 바로 사재기 흥정 들어가려고 했어.
쓸어 가려고?
2, 3, 4, 5, 6, 7, 8, 9, 10.
어.
아, 남겨놨네. すみません.
100엔인가? 이거 사볼까? 고구마 말랭이?
군밤 같은 거 없나, 군밤?
다르네 마스터. 거기 있어?
한국에 있다.
응. 어머.
와. 오.
다 했어, 요새.
스게.
여기도 역시 타이어 냄새가.
그러니까. 타이어 방향제 있나? <laughs> 너무 개드립인가?
와, 이게 오일 대박인데요? 오일 미쳤는데요? 와, 엄청 가볍다. 에? 얇나?
알루미늄.
안 얇은데? 와, 이거 판다. 와. 오, 엄청 크네. 깜짝 놀랐어요. 이 눌리면 큰일 날 것 같은데.
이거 하나 있었다.
이거 뭐예요? 아씨.
ICC, 아, ICC.
아씨, 진짜 시원하게 그냥.
진짜, 저거 얼마,
이동식 카메라 이거 합법적으로 파네요, 이거를? 뭐야? 괜찮아, 이거 팔아도? 아, 이거를 예측하는 걸 광고해도 돼, 이렇게?
몰라. 우리 내비 표시해주는 그런 거랑 똑같은 그런 거라 보면 되니까 뭐 상관없지.
아니, 그렇긴 한데 이동식까지 그려버리니까.
뭐 상관없지.
와, 씨, 튜닝샵에 이쁘게 만들어놨다. 와, 신기하다, 이거. 이런, 에일리언이다, 와.
어?
와, 미쳤다. 와, 잘 봤어, 아까?
아니?
눈 조심해.
오, 엄청 밝네.
존나 밝지?
왜 조그만 게 왜 이렇게 밝아? 얼마야? 얼마? 아, 이건가?
응.
6천원이네? 배웠네.
근데 얘는 더 쩔어, 그냥. 얘는 아까.
뭐가 달라. 신기하네.
얘는 그 자석 달린 그건가 보다. 뭐 빠졌을 때.
응.
아, 좋은 게 많다. 와.
스파르코 휠도 있네. 와, BBS 엄청 많다.
돌방 맞을라.
아니, 얘는 안 맞아. 와, 감탄을 금치 못하겠다 이거. 근데 약간 쭈그러져 있는데 차가. <laughs> 아, 됐어. 옆으로 갈게. 마지막 주차. 마지막은 아니죠. 와.